천년의 역사를 품은 부처의 집. 과연 이곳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지리산의 푸른 골짜기를 따라 쌍계사로 가는 길. 절을 찾아온 이를 가장 먼저 반기는 것은 너른 차밭입니다. 야, 보기만 해도 싱그러운데요. 쌍계사 일대는 우리나라 최초의 차 시배지입니다. 알싸한 차 향기를 따라가다 보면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쌍계사는 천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아름다운 절입니다. 절의 중심은 대웅전인데요. 그 모습이 우아하고 화려합니다.
기둥이 다른 사찰보다 조금 높은 편인데요. 그래서 건물이 더 크고 웅장해 보인다고 하죠. 쌍계사는 오랜 세월만큼 수많은 보물을 품고 있습니다. 절이 품은 크고 작은 문화재는 무려 삼십여 가지. 걸음을 뗄 때마다 천년의 세월을 버틴 문화재가 자신의 옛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기와장 하나, 나무 한 그루도 쌍계사에선 그냥 지나치면 안 될 것 같네요. 이 탑비는 쌍계사의 창건 스님인 진감 선사를 기리는 비석입니다. 고운 최치원 선생이 비문을 써 그 명성이 높죠. 한국 전쟁 때 남은 총알 자국은 우리의 또 다른 역사가 되고 있습니다. 숲에 쌓인 비밀스러운 작은 전각. 이곳에 절에 또 다른 보물이 있습니다. 금당인데요. 일반인에겐 잘 공개되지 않는 곳이죠.
추사 김정희 선생이 현판을 썼을 만큼 귀한 대접을 받는 법당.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전각을 지키는 것은 탑입니다. 이 속에 중국 선종의 육대조인 혜능대사의 머리뼈가 안치돼 있다고 하네요. 오늘도 간절한 기도가 천년의 탑 앞에 올려집니다. 어느덧 저녁이 찾아옵니다. 중생을 깨우는 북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천년을 이어온 쌍계사는 또 하루의 부처의 시간을 쌓습니다.